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연기금이 구원 등판, 구원 투수로 나섰다는 얘기죠. 코스피 낙폭 대거 만회할 수 있을까? 만회했다라는 자체 평가도 지금 이어지고 있고요. 이유인즉슨 바로 트럼프가 관세, 한국에 대해서 25% 전격적으로 매기겠다라는 구체적 수치를 제시를 했죠. 당연히 코스피 시장 휘청거릴 수밖에 없는 거고, 자본시장이 이렇게 예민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이유, 바로 미국의 이 관세 정책이 너무 생각보다 공격적이다. 그만큼 좀 대비할 수 있고 협상할 수 있는 뭔가 여지가 있어야 되는데 일방적으로 불도저처럼 밀고 들어오니까 이거 전체적으로 수출 기조가 훅 뒤로 밀릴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해 있다는 얘기죠. 당연히 자금줄, 특히 이 자본의 흐름이 가장 예민한 이 코스피 시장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 코스피 지수가 상당히 이 3% 이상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많았는데 1% 중후반 정도로 선방했다라는 그런 예측이 떨어진 건 바로 연기금이 기관이 1900 순매수세로 돌아섰는데 여기에서 연기금 큰 손이 이걸 받아내는 역할을 했다는 얘기죠. 개인 역시도 7,500억 정도 매수 우위였는데 반면에 외국인은 1조 원가량을 내다 팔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지금 레이저 눈을 하고 한국 자본시장에 대한 어떤 이 치고 빠지기 작전, 단기적 어떤 차익을 노리기보다는 좀 위험을 회피해야 한다라는 리스크 경감 차원의 어떤 움직임이 계속적으로 지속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하루 만에 1조 이상 팔았다는 것도 굉장히 지금 이 도미노처럼 지금 쓰러지고 있는 한국 자본시장의 이 흐름 자체에 굉장한 어떤 악영향을 줄 것 같고요. 42일 동안 코스피를 무작정 매수했던 연기금이 일단 그 순매수 랠리를 중단을 했지만 다시 또 시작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지금 미국의 관세 영향이 엄청나게 지금 강하게 밀고 들어오는 그 수준으로 가고 있다라는 얘기고요. 이런 의미로 볼 때 지금 원화 가치 1470원 후반까지 어제 찍었었는데 60원 중반까지 지금 내려와 있습니다. 근데 엔화나 유로화, 위안화 같은 경우는 지금 방어가 안 될 정도로 계속해서 자국 통화 가치가 지금 밀리고 있는 상황에서 원화가 굉장히 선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당연히 이유가 있죠. 원화만 죽으라고 방어에 몰두하고 있어. 다른 통화 세력들은 좀 덤덤하게 지켜보고 있는 와중에 있는데 지금 한국 원화 가치는 일본 엔화에 치이죠. 그리고 중국 위안화에 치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샌드위치에 딱 지금 갇혀있는 그런 형국이고, 위에서 내리찍는 지금 달러의 어떤 이 위력 때문에 원화 가치 자체가 지금 완전히 쪼개지게 생겼어. 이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서든 순간순간 기지를 발휘해서 원화를 방어를 해야 하는데, 기존 외환 보유고 창고에 가득 들어있는 달러 꺼내다가 태울 수밖에 없는 거야. 이렇게 돼야지 어느 정도 적정 수준의 원화 가치를 유지할 수 있으니까요. 이러다 보니까 한은이 3월 외환 보유고를 발표를 했는데 두 달째 4,100억 달러, 거의 한 600조 정도 이하로 지금 내려갔습니다. 이게 어마무시한 어떤 액수인 것 같아도 지금 뭐 전 세계적으로 볼 때 한 9위 정도의 어떤 랭크되어 있는 그런 어떤 수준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순위가 아니잖아. 이게 올림픽 경기하는 겁니까? 아니잖아. 제일 중요한 건 체감도입니다. 체감도. 그러니까 얼마나 외화가 단기간 안에 빠져나가는 해외 자본의 유출이 얼마나 급속도로 진행이 되느냐가 문제거든요. 이렇게 급속도로 사람 몸도 마찬가지잖아. 뭐 갑작스럽게 이 중병에 들게 되면 어떻게 할 도리가 없어요. 손 써볼 수 없을 정도로 굉장한 어떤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것처럼 경제 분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장기적 궤적으로 볼 때 뭔가 좀 대비할 수 있는 시간적인 어떤 타이밍이 있으면 충분히 대비가 가능한데, 이렇게 급속도로 해외 자본이 빠져나가기 시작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한 위험이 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두 달 연속 4,100억 달러 밑돌면서 심리적 저지선이 4천억 달러 정도 되는데 붕괴 우려가 커졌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트럼프발 관세 전쟁, 그리고 이 탄핵 판결 전후로 원달러 변동성이 더 커질 가능성이 많다라는 어떤 경제 전반의 어떤 이 전망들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어서 앞으로 이 환율 부분은 상당히 한국 경제의 어떤 이 샅바에서 절대로 놓지 않는 굉장히 악다구니로 끝까지 좀비처럼 물고 늘어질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주식시장은 뭐 이렇게 연기금이 계속해서 매수하고 있고요. 환율시장은 뭐 중앙은행에서 또 금융 이 정책을 통해서 달러 태우기에 열일할 수밖에 없는 거고, 결국 어떻게 되느냐, 물가와 금리는 뭐 이빠이 꾹꾹 눌러 제껴도 계속해서 그 둔턱이 넘지 못할 선까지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이렇게 된다면 결국에 가서는 이거 기초가 부실해지기 때문에 뚝이 한꺼번에 와르르 무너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는 얘기죠. 가장 타격이 큰 건 아파트 시장일 수밖에 없고요. 지금 뭐 토제가 뭐 해제가 됐건 또 재지정이 됐건 아무 상관없이 부동산 시장은 어차피 고고 제갈 길을 간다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지만 이제 부동산 시장은 완전히 금융시장하고 똑같아졌어. 더 이상 금융시장과 별개의 노선으로 갈 수 있는 어떤 이 틈새는 없어졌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만큼 엄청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계속해서 언론이나 다른 어떤 부동산 관계된 집값은 계속 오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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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등한다, 상승한다, 뭔가 최고가 터진 이런 식으로 심리적인 어떤 기저를 계속해서 인위적으로 움직여 가려 하니까 시장이 현실적으로 안 보인다는 얘기지. 이렇게 되다 보니까 뭐 못 모르는 사람들 그냥 매수세로 유입되다가 그냥 그 급류에 휩쓸려 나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국고가 말라버릴 정도의 지금 대책이 지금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과연 건전성에 문제가 없을까라는 의문부호가 충분히 생길 수가 있겠죠. 이게 지금 협상이 아닌 미국과 정말 당장 테이블 선상에서 딜을 쳐야 되는데 이게 지금 안 되는 상황에서 디펜스만 지금 몰두하고 있으니까 이게 제대로 된 정책이 나올 수 있겠냐고. 결국 한국 경제의 코너에 몰린 소노기 펀치를 두드려 맞고 큰 충격에 빠질 가능성도 상당 부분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전후좌우의 여러 가지 변수들이 지뢰처럼 쫙 깔려 있어서 결국에 가서는 뻥뻥뻥뻥뻥 부동산을 받치고 있는 정말 중요한 센터 기둥들이 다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지금 수순에 와 있다는 얘기입니다. 결국에 가서 뭐 4월 하는 기준금리 동결 100% 할 겁니다. 지금 환율 심상치 않고요. 가계대출도 지금 2조, 3조 조금씩 조금씩 오르고 있다고 하는데 이건 조금이 아니잖아. 2조, 3조면 뭐 어마무시하게 지금 전달만 해도 마이너스 수준이었는데 거의 뭐 3조 이상 지금 대출이 늘어나고 있어요. 부동산도 뭐 들썩들썩 거렸고. 그러니까 기준금리를 낮추면 자연 대출 늘어나, 부동산 아파트 값도 뭐 들썩들썩 또 거릴 가능성도 높겠고요. 아무튼 뭐 기준금리는 확실하게 잡아나갈 것으로 보이는데 이렇게 되면 여러 가지 변동성을 고려하지 않을 수밖에 없는 한은의 고심은 계속 커질 수밖에 없겠다. 이런 와중에 래미안 원베일리 지금 뭐 작년 11월 7일에 54억 찍었다가 3월 3일에 70억 뭐 최고가 경신했다고 난리 뭐 브루스를 쳤죠. 뭐 오만상 그냥 많은 사람들이 그냥 <laughs> 깜짝 놀라가지고 이것도 뭐 평수가 84제곱, 84제곱인데 <laughs> 어떻게 70억을 하냐? 야, 여기 무슨 홍콩도 아니고 진짜 한국 아파트값 미쳤습니다. 미쳤어. 근데 이게 3월 3일이면 토제 해제 재지정 이전이죠.
이분이 70억을 딱 때려 박았는데 이거 3월 8일 되니까 이 70억 했던 게 다시 59억으로 내려왔어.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완전히 지금 어떻게 보면 이 고점에 물릴 가능성도 있는 거죠. 결국에 가서 아파트 시장은 되돌려주기입니다. 무슨 되돌려주기냐? 결국 상승분은 깃발 꽂은 사람들의 차익이 되는 게 아니라 손실이 될 가능성도 높다는 얘기예요. 아니 무슨 피해 복수도 아니고 이렇게 처절하게, 아니 이분들 뭐 고점에 산 게 그렇게 큰 잘못 한 것도 아니잖아. 어떻게 보면 자기 현금 능력 가지고 뭔가 과감하게 투자한 건데 이거 완전히 가두리 당한 것 같은 그런 느낌적 느낌을 준다는 얘기예요. 래미안 원베일리 매매가가 이런 팩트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고, 이 기준점 하나가 앞으로 고점에 물린 아파트들이 어떤 식으로 가격 자체 그리고 자체 어떤 경쟁력이라는 아파트 가치 상세 또 완전히 붕괴되고 파괴되는 어떤 상승분의 그 거품을 고스란히 보여줄 건가를 여실히 보여주는 그런 대목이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한국 부동산의 현주소라는 얘기입니다. 거래는 없고 지금 거래 가두리만 있잖아. 딱 쳐놓고, 그죠? 옴짝달싹 못하게 빠져나오지 못하는, 유턴할 수 없는, 퇴로를 마련할 수 없는 비상구 완전 다 닫아버려. 폐쇄시켜버려. 고사될 수밖에 없는 거죠. 선수들은 이미 다 빠져나가고, 그죠? 멍하니 그냥 바라보는, 그냥 급하게 진입해 들어온 사람들은 엄청난 지금 뭐 철퇴를 맞게 생겼다는 얘기예요. 앞으로 아파트 시장 가격 궤적도를 미리 보여주는 겁니다. 이건. 상승분 모두 창고 털어내기에 바쁘고 시장에서의 냉정한 평가를 받아야 되는데 이건 무슨 뭐 호가세로 계속 쳐바르고 앉았으니까 이거 아파트 가격 자체가 시장에서 선순환되지 못한다는 얘기죠. 계속 허위거래, 자전거래, 등기 안 치고 그냥 꼬리 자르고 도망가고 계약 취소해버리고 미등기, 호가질과 뽐뿌질 그리고 가두리 양식의 끝판왕이 뭔가를 한국 부동산 시장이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매수세는 이제 이미 필터링 다 했어요. 예전에 속았지만 이제 안 속는다는 얘기입니다. 부동산 시장의 왜곡된 가치 확대는 종말을 맞을 가능성도 아주 높다는 얘기예요. 지금 뭐 강남 3구와 용산구 아파트 매물 현황만 보더라도 지금 쭉 빠지고 있잖아요. 매물이. 그동안은 뭐 갑작스럽게 호가가 뭐 5억씩 오르니까 아이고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이때다 뭐 물 들어올 때 노졌자 해가지고 막 매물 던졌는데, 아니 이거 딱 토제 뭐 대단원의 막을 35일 만에 딱 내리고 나니까 이거 내가 손해보고 팔 수 없지 하고 다시 매물 걷어들이기 바쁩니다. 관망세로 돌아섰다는 건데 집주인들 이거 명심하셔야 돼요. 지금 관망세 뭔가 타이밍 보다가는 골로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엄청나게 자기 집값의 가치가 거의 뭐 스키 슬로프처럼 쫙 타고 내려갈 수 있는 이 가치 하락, 대붕괴, 어찌 보면 하락의 어떤 끝판왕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위기가 찾아올 수도 있다는 얘기죠. 송파 헬리오시티 65% 급감했다고 하는데 지금 뒤로 숨기고 있는 그 매물 뒤로 숨기고 있다고 해서 꽉 쥐고 있다고 해서 그게 무슨 뭐 금도 아닌데 골드도 아니잖아. 뭐 금은 안전자산이라는 어떤 인식이 있어서 뭐 이런 때 경제가 어려울 땐 금값은 올라갑니다. 근데 아파트는 더 이상 금값으로 치부될 수가 없어요. 한국 이 아파트 시장은 더 이상 워낙에 부동산 금융 자체가 치고 들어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걸 착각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결국에 가서 뭐 헬리오시티 매물이 238건, 뭐 거의 700건에 달하던 건수가 확 줄어들었다고 하는데 이거 한 달 못 버티고 다시 봇물처럼 튀어나올 겁니다. 팔려는 집주인, 간보는 수요자. 이거 그대로 구도가 완전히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상당히 아파트 시장은 가격 대혼조세 속으로 분명히 들어가게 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는 얘기죠. 급속도로 매물이 다시 쏟아지기 시작할 거고요. 관망세는 스스로 시기를 잃어버린 거나 마찬가지를 할 수가 있겠어요. 그냥 멍하니 뭐 언젠가는 오르겠지 했다가는 큰 코 다칠 수가 있습니다. 다주택자들 같은 경우는 조금씩 조금씩 빨리빨리 틈새 노려서 하나하나 정리하셔가지고 똘똘한 한 채라고 말하는 압축된 가치로 접근을 하셔야지. 아니 지금 이 상황에서 집주인이 관망을 해? 뭐 간이 배 밖으로 나왔습니까? 무주택자가 날을 세워야 할 인내의 시간은 뭐 온전히 이게 지금 기울어진 운동장처럼 집주인들이 굉장히 불리한 어떤 상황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늦었다는 자괴감이 들 때 투매로 가격 던지기 시작하기 전에 뭔가 빨리빨리 움직이셔야 된다는 얘기죠. 대신 무주택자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이 반사적 기회가 어마무시하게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까지 인내하고 기다린 모든 부분에 있어서 가장 호재가 터질 가능성이 아주 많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또 다른 우회로가 될 수 있는 무순위 줍줍, 위례자이가 무순위 줍줍으로 나올 가능성 높습니다. 작년에 한번 나왔었죠. 올해도 등장하게 됩니다. 분양가 64 타입이 4억대였고 74 타입이 5억대, 100 넘어가면 7, 8억 정도 됐었습니다. 작년에 나왔던 74제곱이 7억대, 84제곱 7억 8천에서 8억 정도 됐었는데 지금 시세가 매물로 한 14억대고요. 전세가는 한 7억 정도 되죠. 그래서 충분히 분양가 전세로 커버칠 수 있는 위례 롯데캐슬의 시세와 버금가는 위례 자이더시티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이런 무순위는 위례가 뭐 송파구도 뭐 거의 딱 살을 맞대고 있을 정도로 굉장히 가까운 입지를 가지고 있고요. 뭐 이런 것은 좀 잘 노리셔야 되겠고, 뭐 평면도 아주 준수하고요. 그리고 세종에서 나오는 린스트라우스 역시도 작년에 무순위로 등장했는데 올해도 어김없이 상반기에 두세 채 정도 나올 예정입니다. 여기 뭐 465세대 정도 되는 규모를 가지고 있고요. 제일 매력적인 게 분양가죠. 3억 8천 정도밖에 안 됩니다. 와, 84제곱이 3억 8천이면 뭐 거의 거저 아닙니까? 거저. 그죠? 여기 자체 시세는 8억 8천, 거의 한 9억 정도 되고요. 매물은 뭐 10억까지 나오는 곳도 있고, 전세가가 조금 아쉽다. 그죠? 2억 8천. 지금 분양가하고 한 1억 정도 차이가 나네요. 본인 현금이 조금 필요할 것 같네요. 그래도 뭐 여기 일단 당첨되면 일단 뭐 9억 아파트를 3억에 진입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를 가질 수 있을 것 같고, 뭐 평면도도 드레스룸 팬트리가 아주 착실하게 딱딱 박혀 있는 거 보니까 상당히 내실 있는 그런 어떤 평면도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격 조건은 5월까지, 그러니까 다음 달까지는 유주택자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재당첨 제한 없고 전매 제한 없고 실거주 의무 없고 청약통장 필요 없습니다. 세대원 각각 1인 1건 청약 신청 가능하겠습니다. 아무튼 이 두 곳 나오면 나오는 대로 업로드 즉시 즉시 해드리겠습니다. 가두리를 깨는 접근법, 너무 서두르지도 느긋하지도 않게, 너무 관망세에 치우쳐 있으면 안 됩니다. 기회는 공략, 설거지는 거절해야죠. 과감하게 찌를 땐 찌르고 방어할 때는 확실하게 방어하는 스탠스가 필요하고요. 대출은 수위에 맞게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자칫 무리하시면 금리 절대로 내려올 일 없습니다. 잘 맞춰서 하셔야 되겠고요. 금리의 벚꽃 엔딩은 결코 없을 가능성 높고요. 자본시장은 자산시장의 가치를 계속적으로 내리누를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주거 안정, 그러니까 뭔가 투자나 뭐 투기에 가까운 어떤 차익을 얻기 위한 생각은 일단 접으시고 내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주거 안정을 위한 울타리를 좀 쳐놓는다 생각하시면 플러스 알파 내 집이 오르면 또 감사한 거고요. 그죠? 그런 식으로 좀 자연스럽게 접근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지금 상황에 있어서 내 집 마련의 하나의 스탠스가 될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릭터죠. 역시 지금 이 금리 부분이 굉장히 지금 불안한 상황은 지금 관세가 본격적으로 드라이브를 걸면서 한국 자본시장이 굉장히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자본시장과 부동산 시장 뭔가 별개로 구성된 것 같지만 서로 서로 자본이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가 계속 수십 년간 지속이 되다 보니까 이제 부동산 시장도 거의 금융시장하고 맞먹는 어떤 예민한 그런 어떤 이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는 거고, 앞으로 가격대가 정말 획기적으로 바뀌게 되는 2025년을 여러분들이 목격하시게 될 겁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